사이드 캐스팅 같은 경우는 가장 타점률이 높고요. 그리고 이 미끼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비거리 역시도 상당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이드 캐스팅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one hand casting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계속 낚시를 이렇게 즐기다 보면 목줄이 짧아지지 않습니까? 혹은 양손을 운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 자, 이렇게 한 손에는 쏠채를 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가장 유리한데요. One hand casting 같은 경우는 제일 유리할 때는 표층에 녀석들이 많이 있을 때는 목줄을 잘라서 어찌됐건 위쪽에 있는 녀석들을 노리기 좋은 거죠. 단점은 한 손으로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오버헤드 캐스팅. 이 오버헤드 캐스팅 같은 경우는 지형이 반대되는, 캐스팅하는 반대되는 지형, 낚시하기가 어려울 때 오버헤드 캐스팅을 하고요. 그리고 좀 더 비거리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많이 합니다.